아이고, 원체 잘 차렸네. <laughs>
주인이 잘 차렸다면서.
<laughs> 아이, 다들 이구동성으로 잘 차렸다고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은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오농장에 홍산마늘 뽑고요. 구멍 뚫어서 이제 밖으로 다 끄집어냈고, 사농장, 저 노란 차 보이죠? 노란 차가 있는 곳, 저기 사농장에 고추를 심었던 그 밭에 대서마늘을 심을까 하고 우리가 고추를 일찍 제거를 했는데요. 거기에 이번에 다양한 종류의 마늘 주화를 심습니다. 홍산마늘 주화, 씨마늘, 씨마늘은 다 심었고 주화, 육종마늘 주화, 대서마늘 주화. 종자 보존을 위해서 주화를 심는 거예요. 그 작업을 하면서 오늘 제가 식당에 점심을 부탁할까 하다가 제가 어제 시장을 봐왔거든요. 그래서 손수 제가 점심을 차려드리기로 했습니다. 다들 맛있어 해야 할 텐데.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에서는요, 마늘 구멍도 뚫고 또 주화도 심는답니다. 홍산 마늘을 구월 중순에 심었는데요. 많이 자라서 오늘 이제 다 뽑았습니다. 그리고 홍산, 대서, 육쪽, 주화를 지금 심어요. 너무 일찍 심으면 쪽이 분화되기 때문에 내년에 씨마늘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을 오늘 밟고 있답니다. 일꾼들 일곱 명을 얻었고요. 일곱 명 함께 하시게 될 우리 여사님들하고 또 일꾼들 먹을 점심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가 손수 쓴 도토리묵이고요. 우리 청란, 청개가 낳은 알 있죠? 그걸로 만든 계란말이입니다. 그리고 시금치 무침. 어, 이거는 뭘까? 아, 이거는 우리 가시상추 새콤달콤 매콤하게 무쳤어요. 통으로 담은 김치예요. 그리고 파김치 되겠습니다. 그리고 텃밭에서 기른 꽃상추와 청상추 그리고 풋고추 있어요. 오늘 점심때 먹을 국은요, 어묵탕입니다. 우리 시래기 무가 너무너무 연하고 맛있는 거예요. 달고. 그래서 시래기 무를 넣어서 이렇게 어묵탕 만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준비된 파하고 어디 갔어? 파랑 여기 후춧가루 그리고 청고추, 홍고추 있습니다. 이건 이제 마지막에 가져가기 바로 직전에 넣을 거예요.
그 장면 놓치면 안 되겠죠? 국물은 제가 뭘로 냈지? 아, 멸치, 멸치하고 또, 아, 명태, 명태 머리, 대가리라고 하죠? 네, 그걸로 육수를 냈습니다. 볼까? 아하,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야, 우리 김대석 셰프처럼 기가 막힙니다. 아, 맛나게 좋습니다. <laughs> 저는 그분의 파워가 정말 부러워요. <laughs> 그리고 이건 코다리찜입니다. 코다리찜. 이야, 우리 코다리찜. 여기에도 저희 무 있죠? 무를 넣습니다. 무가 들어가야 되겠죠? 무, 여기. 코다리찜에는 무 아니겠습니까? 이야, 이게 제 남편이 좋아하는 건데 오늘 코다리찜. 마늘은요, 우리 유황 마늘인데 제가 아주 쪽이 작은 거 있죠? 자잘한 쪽. 이것만 별도로 아예 냉동실에 얼려놨습니다. 그리고 통으로 그냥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코다리찜, 그리고 감자랑 양파를 밑에 깔았어요. 코다리 어디 갔어? 오, 나왔다. 코다리. 드시기 좋게 딱 한 숟갈에 바로 이렇게 얹혀지게끔 이렇게 제가 다 잘랐습니다. 코다리찜. 코다리찜에도 역시 우리 어, 무, 시래기무입니다. 시래기무. 이번에 시래기무를 다 수확을 했어요. 김장무는 판매가 종료돼서 이제 더 이상 나눌 게 없고요. 시래기무 이번에 뽑았더니 한 몇 박스 나오더라고요. 그 좀 저렴하게 제가 팔자고 했습니다. 무말랭이도 하고 해야 되는데 무말랭이 썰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요. 여러분 구입하셔서 무말랭이 만들어 보세요. 아주 달고 연하고 좋습니다. 기가 막히게 좋아요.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코다리 찜 할 때도 좋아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따다다. 야, 후추까지 들어갔어요. 청고추, 홍고추, 그리고 대파까지. 오, 맛있겠죠? 음, 무가 들어가서 더 맛있답니다. 끝. 이야, 코다리 찜도 좋고. 이제 밥 갖다 줍시다. 점심시간이에요. 모두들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밥 미리 다 퍼서 이렇게 큰 밥솥에, 흑마늘 만드는 솥에다 담아놨습니다. 이렇게 꺼내가면 그만이죠. 일꾼들 밥이에요.
상수리무 제가 쓴 거니까요.
그래요?
예. 제가 간장 여기 있다. 여기 있네. 간장 가운데. 간장 가운데. 더 달라고. 예.
도사님네 저거 했나?
상수리요?
응.
했을걸?
응.
아이고, 원체 잘 차렸네.
진짜 그래.
주인이 잘 차렸다면서.
<laughs> 아이, 다들 이구동성으로 잘 차렸다고 하잖아요.
우리도 맛있다.
다음에 오실 땐 더 잘 차려드릴게요.